영상 편집 키보드, 영상 편집의 아이콘 선택, 9가지 IAMNPS-PBT 키보드. 결론적으로 영상 편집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에 발맞추기 위해서는 혁신적인 도구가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할 IAMNPS-PBT 키보드는 바로 그런 도구 중 하나입니다. 이 키보드는 영상 편집의 한계를 넘어서는 여러 기능을 제공합니다. 혁신적인 편집 속도, 완벽한 프로그램 호환성, 고도의 사용 편의성, 다채로운 컬러 키캡, 이직이나 환경 변화에 대한 빠른 적응, 유연한 단축키 매핑, 내구성과 품질, 전문가의 노하우, 품질 보증 등 9가지의 주요 특징을 갖추고 있습니다. IAMNPS-PBT 키보드는 단순한 입력 도구를 넘어서 영상 편집의 차원을 한 단계 높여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키보드를 사용하면 영상 편집의 효율성과 편리함이 대폭 향상될 것입니다. 이 모든 기능을 종합해볼 때 IAMNPS-PBT 키보드는 단순한 입력 도구를 넘어 영상 편집 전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영상 편집 키보드, 완벽한 프로그램 호환성. 영상 편집은 창의력과 기술이 융합되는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 예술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도구 중 하나가 바로 편집 소프트웨어입니다. 프리미어 프로, 아비드, 에디우스, 파이널 컷 프로 등 다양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은 각기 다른 기능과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 속에서 영상 편집자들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도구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직이나 새로운 작업 환경으로의 변화로 새로운 학습을 요구받기도 합니다. 여기서 IAMNPS-PBT 키보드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키보드는 다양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키보드는 사용자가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든 간에 효율적이고 직관적인 작업 흐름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영상 편집자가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고 작업의 연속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배우는 데 드는 시간과 노력을 줄이면서도 작업의 효율성과 창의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IAMNPS-PBT 키보드는 단순한 입력 도구가 아니라 창작의 동반자로서 영상 편집의 경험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